삼십오 년 넘었잖아. 저 앞에는 삼십오 년이라고 돼 있지만은.
네, 넘었죠.
한 사십 년 되는 건가? 거의 그런 거죠.
네, 다 끓은 건데. 네.
응? 수제비도 들어있고, 야채 뭐, 어디, 그 많은 걸 다 먹었어. <laughs>
조금 막아지고.
어, 나가는 길. 아, 이제 해가 쫙 나니까 좋네. 여기는, 여기는 꽉 찰 때가 많더라고. 그래도 뭐, 여기 꽉 차면 요 옆에를 해서 세우면은, 길가로 해서 세우면은,
좀 있으면 이제 벚꽃, 벚꽃 피고 그러면 또,
이쪽으로. 아, 여기 벚꽃 피면 뭐 가득 차지 또 난리 나지 또.
어,
난리나. 주차장이 없어서 여기 살짝 세우고, 멀리서 오는 분은 저 앞에 고수대교 옆에 공영 주차장에 세워놓고 걸어오면 한 오십 미터? 오십 미터만 걸어 올라오면은 영양일 번가 삼십오 년 전통 맛집 추어탕으로 끝내줍니다. 체인점이 아니고 직접 하는 집이라 끝내줘. 상표를 바꿔야지 뭐. 오래돼가지고 <laughs> 잘 보이지도 않고. 삼십오 년? 지금은 삼십오 년이 넘었겠는데. 자, 어, 어, 탁자로 바뀌었구나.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좋네. 안녕하세요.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네, 감사합니다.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아, 들어오세요.
Now wake up!
지금은, 지금은 삼십오 년 넘었잖아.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저 앞에는 삼십오 년이라고 돼 있지만은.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한 사십 년 되는 건가?
It's not working out,
어,
에,
maybe it's the chemistry.
오십 년은 안 해도 되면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고기, 무조림, 김치, 마늘. 요거는 작은 거는 매운 거죠?
예.
요건 안 매운 거고. 자, 아싸. 거의 그런 거죠?
네, 다 끓은 건데. 네.
음, 심하다. 이거 다 먹고 가야 되는데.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아, 맛있다. 입질한 게 틀려.
It's mind over everything.
한 세, 세 번씩 떠다 먹어도 남겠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세 번 이상씩 떠다 먹어야 될 것 같아.
잘 모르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응?
When I
수제비도 들어있고, 야채 뭐, 그다음에 미꾸라지 다른 거, 야, 이거 한 번씩 저어줘야 되겠네.
먹고 남으면 싸달라면 돼.
헤이, 어디? 지난번에 왔을 때 다 못 먹어서 싸갔잖아.
양이 많아서 세상에 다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또 청양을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먹어보자고. 싱거우니까 많이 먹을 수도 있지만은.
No, I'm never turning back.
음,
음.
I won't
음, 짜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fight until there's nothing left.
싱거우니까 뭐 많이 드시면 돼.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 이거 어차피 뭐,
You're gonna be hurting bad, cause I've been to hell and back. You don't wanna make me mad.
여러 번 먹어야 되니까.
I stay strong, you will never see me crack. And if you get in my way, you gonna feel the wrath. Gotta say it to my face while he's looking back.
확실하게 보시네. 어떤 사람은 블로그에 보니까는 저 몸이 허할 때 이거 먹으러 차 타고 세 시간 동안 온대. 이 집에.
아, 그래요?
<laughs> 세 시간 동안 와서 이거 먹고 간다. 아, 아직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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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뭐 몇 그릇 나오겠구만. 응? 아직도. 이거 불 꺼야 되는 거 아직 꺼져 있어요?
아니요? 끌까요?
거의 끄다시, 거의 끄다시피 해야 될 것 같은데?
껐어요.
음.
그래, 그래, 드시는 게 낫겠네. 너무 뜨거우니까.
Aftermath, when I hate, I attack.
아,
음.
수제비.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또 사장님이 단양 고춧가루에 단양 배추에 단양 김치, 어? 쭉 갖다가 만들으셨다 그랬으니까. 아, 어유, 솥이 아주 속도 깊어. 그 많은 걸 다 먹었어. <laughs>
아, 여기, 여기, 맨날 내 혼자 뭐, 오면.
아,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 이렇게 먹어야 돼. 푸지게 먹었어, 푸지게.
안녕하세요. 네.
한 며칠 굶어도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